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작자로도 한때 활동했었던 딤개딤개라고 합니다. 현재는 이제 에필로그라는 이제 방탈출 브랜드 대표로 있고요. 대표작으로는 도어이스케이프의 럭키 그리고 트루스 등이 있습니다. 제작자로서 하고 있는 일은 이 테마에 대한 기획 전반적인 스토리랑 어떤 인테리어가 될지 구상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장치가 들어갈지를 다 정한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외주를 좀 맡겨요. 그래서 장치랑 인테리어는 외주로 진행이 되면서 현장에서 계속 지시를 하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질 수 있도록 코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외의 디자인적인 부분, 뭐 영상이나 뭐 디자인물, 문제, 스토리 등은 이제 직접 작업을 해서 만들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필로그는 어, 뭐 많은 분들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방탈출 테마가 그냥 끝나는 걸 안 좋아해요. 끝나고 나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 테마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에필로그는 후일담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그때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아마 저랑 <laughs> 코드가 맞으면 정말 할 얘기가 많을 거예요. 진짜로 끝나고 나서도 막 몇 시간 동안 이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방탈출 업계에서 뭐 최고인 사람 뭐 그런 것보다는 끝까지 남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방탈출 관계자로서 야구 시구를 하러 나가는 그날까지는 아마 계속 방탈출 관련된 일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제가 제작자를 은퇴했다고 했는데 그 제작자를 은퇴한 이유는 제 자신에게 그리고 제 도전에 좀 더 솔직하고 싶어서 은퇴를 했어요. 어떤 한 브랜드의 대표로서 그 책임감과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길에 좀 더 의미를 두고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서 꼭 제가 원하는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그런 딤개딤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방탈출이 백 년 후에는 꼭 정말 음악이랑 책 그리고 뭐 소설, 시 등과 같은 예술적인 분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뭐 저는 딤개딤개라고 하고요. 한때는 이제 방탈출 제작자로서 이름을 알렸지만 지금은 이제 그냥 매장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딤개딤개 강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얼마나 되셨어요, 준비한 지?
아, 매장은 기획안은 한 이 년 전부터 준비를 했고 매장이 들어간 거는 이제 이월부터 공사를 시작했어요.
음, 올해 이월이요?
네, 올해 이월이요.
그럼 팔 개월 된 건가요?
거의 이제 구 개월째가 다 돼가고 있어요.
팔 개월. 고생이 많으셨겠다. <laughs> 그럼 다음 건 언제 나와요?
어, 이 테마를 오픈을 하고 빠르면 일월에 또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상태인가 봐요.
네. 네, 이제 스토리랑 이런 건 다 나왔는데 외주 업체가 얼마나 빨리 도와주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갈릴 것 같아요.
그렇구나. 외주 업체 받...
네.
네.
<laughs>
<laughs> 자, 우리 빨리 준비해놔라. 외주 받을 수 있게. <laughs> 어, 일단 방금 테스트하고 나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니까 뭔가, 뭔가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색다른 재미였어요.
또 제가 워낙 평이한 걸 안 좋아해서 무조건 없던 거를 넣어야 된다라는 그런 좀 강박관념이 있어서 사람들이 약간 신기해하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어, 네.
네.
그럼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제가 책을 진짜 좋아해요. 뭐 게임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렸을 적에 책을 되게 많이 봤는데 그 책에 빠지면 약간 그 세계관에 되게 들어간 것 같고, 책은 제가 막 감히 덤벼볼 생각을 못 했는데 방탈출은 뭐 제작자도 그 당시에 몇 명 없었고 도전해봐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스토리 위주의 방탈출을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이제 아마 이천십칠 년부터 아마 조금씩 뭔가를 작업을 했을 거예요.
그게 언젠데요? 음, 어디서부터요?
방탈출 제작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정해져 있는 뭐 커리큘럼이나 뭐 어떤 그런 게 없, 인프라가 구축돼 있지 않았어서 그냥 이제 뭐 막 당시 이제 카페 같은 데 채팅 약간 제일 큰 데 같은 데 들어가서 막 제작하고 싶다라고 막 이렇게 어필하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괜히 그런 이제 뭐 오방 카페라던가 그런 데 엠티 같은 거 열면은 제가 이제 미니로 어떤 컨텐츠 뭐 크라임씬이나 게임 같은 거를 만들어서 약간 배포도 하고, 이제 좀 친목형으로 뭐 엠티 가자 뭐 이렇게 뭐 파티룸 잡아서 놀자 이러면 이제 제가 기획을 해가지고 이제 뭐 게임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약간 이름을 좀 알리면서, 그 당시에 이제 명동 비트포비아가 리뉴얼을 하는 게 이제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기획자를 구한다고 해서 그런데도 막 진짜 돈 얼마 안 받고 그냥 아이디어도 내고 뭐 그러면서 조금 커리어가 쌓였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루트도 없고. 음, 적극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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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음.
그러다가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뭐 갓 제작자이신 보우님이라는 분이 연락을 주셔서 혹시 같이 작업 한번 해보지 않겠냐 해서 이제 그때 이미 포기하고 이제 회사를 다시 들어갔었는데 팀을 맺어서 작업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방탈출 제작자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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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죠?
그 이제 첫 프로젝트가 안양마키는 약간 견습생으로 이렇게 어떻게 일하는지 옆에서 구경을 하다가 어, 대구에 이제 마스터키 이 호점 젊은 날이라는 이제 테마를 처음으로 만들면서 제작을 시작한 것 같아요.
그 이후로도 계속 그런 보호님이랑?
네, 이제 보은님이랑 하다가 같이 일했던 팀원들이 서로 각자의 길로 다 가면서 흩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그 잘하시는 분들이 옆에 계시면 너무 안주하게 될 것 같아서 저도 이제 팀에서 나와서 그냥 혼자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도 연락하세요?
일 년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씩 연락해서 같이 팀이었을 때는 서로 뭐 조금 티격태격 하긴 했는데 또 멀어지니까 기억이 이제 좀 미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서로 되게 좋은 얘기하고 지금은 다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팀 나눠지고 그러면은 처음 하신 게 뭐예요?
다 나눠졌는데 저랑 이제 감자라는 분은 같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처음으로 만든 게 광주 마스터키, 루머랑 슈퍼빌런, 그리고 복제 테마.
그러면 딤개님 하시면서 그 회사도 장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들도. 근데 그만두시게 된 계기는 뭐예요?
물론 이 서로 방탈출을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이제 책을 읽었을 때 너무 행복했고 방탈출을 했을 때 너무 행복해서 그래도 이게 나중에 언젠가가 되면 시장이 더 발전하면 약간 좀 예술적인 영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믿었어요. 근데 어떤 예술을 좀 기계처럼 찍어내는 느낌이 너무 싫어서 차라리 저랑 얘기가 맞고 생각이 통하는 사람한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자유롭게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돈을 고정적으로 받는 것보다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만 벌 수 있다면 작품이라는 걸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회사에서 나와서 프리랜서로 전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참 이게 아이러니하죠. 이게 사실 작품으로 접근하는 건 저도 나, 너무 맞다고 생각하는데 돈이 달라치면은 직접 만드는 게 돈이 더 되고 안 될라치면은 또 이게 리스크가 또 크고 하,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이 투자 대비 회수율이 엄청 좋을지도 또 알 수가 없어서 그게 참 항상 고민이고 걱정이긴 합니다.
그쵸.
어떻게 잘 되실...
뭐,
프랜차이즈에서 일을 하신 거잖아요. 그 회사랑 경험을 해봤을 때 제작 환경의 개선을 위해서 이런 걸 좀 하면 어떨까. 저는 또 그런 데서 일을 안 해봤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데서 겪어보고 또 혼자서도 해봤을 때 제작 환경이 개선이 되려면은 어떤 장치를 알고 있거나 본인 만드는 사람이 장치를 만들 줄 알거나 아니면 장치를 해주는 사람이 좀 많아져야 이 표현의 자유가 좀 더 생길 것 같고요. 만약에 그냥 순수 이제 제작자로 일을 한다고 하면, 물론 저는 아니라고 하지만 뭐 안 믿는 건 <laughs> 자유지만 저는 아니지만 보통은 이제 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얼마를 주고 테마를 만들어 달라 하는 것보다는 인센티브나 아니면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어떤 지급을 해야 그 사람도 이게 잘 나와야 나한테 떨어지는 게 더 많구나, 약간 이렇게 동기부여라도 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제작자 러닝 개리, 개런티가 필요하다.
네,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돈이 끝나버리면 어떻게 만들든 내가 저 돈을 받는 건데 저작권 개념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뭐 수익의 진짜 몇 프로라도 들어와야 내가 더 열심히 만들었을 때 그거에 대한 보상도 확실해야 돈에 욕심이 있는 제작자라면 더 열심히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시스템적으로는 이미 많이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솔직히 알 거예요, 어떻게 만드는지.
맞아요.
근데 이게 정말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너무 어려운 일들이기 때문에 이걸 알려주거나 가르쳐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예술 쪽 부분이기 때문에 알려준다고 해서 나랑 예술적 가치가 다르거나 어떤 창의성이 다르면 그 사람 입장에서 이게 뭔 소리지? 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커져서 이렇게 다양하게 경험을 해볼 수 있고 신입 제작자들도 뭐 참여를 해보고 막 이렇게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많이 생겨야 제작자들 약간 환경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 이 부분이 좀 어려운 게, 요즘은 사실 제작자를 만약에 키운다고 쳐도 그 친구의 능력을 저는 모르고, 근데 그 친구한테 제가 너 경험해볼래 하고 무료로 시킬 수는 없어요.
맞아요. 그쵸.
시대가 그래서.
네, 그쵸.
근데 그거를 제가 열정페이로 또 쓸 수는 없고, 또 저는 또 이 친구를 키운다고 돈을 쓸 수는 없어요. 이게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되나.
결국 그러니까 시장이 많이 커져야 되는 거죠. 그런 기회비용을 줘도 여유 있을 정도의 어떤 규모가 되면 사실 이게 제작자 입장에선 또 이게 아깝고 업주 입장에선 이게 아깝고 또 소비자 입장에선 또 이게 아깝고 이런 거가 결국은 이 시장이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생각해요. 저도 제가 만약에 지금 제작자를 쓴다고 하면 말로는 이렇게 기회를 주고 싶지만 사실 공짜로 뭐 일을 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돈을 주기엔 지금 당장 제 입에 풀칠도 하기 힘든데 제작자들이 다 흥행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이렇게 돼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겨야 그런 사람들도 좀 쓸 수 있게 되고 또 목소리를 내고 가르칠 수도 있고 약간 과부하가 걸려서 그냥 하는 유명한 제작자들이 일거리 밀려 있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말씀하신 제작자라는 거는 뭐 장치하시는 분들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테마 제작자다?
어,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테마 아이디어를 내고, 아, 근데 사실 다 똑같아요. 장치도 과부하고, 인테리어도 사실 이제 방탈출 인테리어 웬만해서 안 하려고 막 다 빠지고 있는 시점이라서 테마의 아이디어를 내는 제작자거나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이거나 장치를 하는 사람 모두 다 좀 과부하에 걸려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재미를 많이 못 보고 있다고도 생각이 드는데,
인테리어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사실 손은 많이 가는데 돈은 안 되는 입장이니까 사실 더 오래 하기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그냥 일반 집 만들면
한 일주일, 이주일이면 차니까. 네.
방탈출은 이거 바꿔주세요, 저거 깎아주세요 계속 요청이 오고, 그렇다고 돈을 더 받는 것도 아니니까 독이 든 성배 같은 <laughs> 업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지금 <laughs> 제작자 하시다가 직접 내보시면서 제일 크게 느낀 점이 역시 돈인가요?
어, 사실 딱히 뭐 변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어느 정도 알고 계셨어서.
변한 거는 없고 어차피 이제 운영하는 사람들이랑 저는 웬만해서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고충은 제가 매장을 내기 전에 많이 상담도 받아봐서 딱 그 예상 범주 내로 되고는 있는데, 이제 제가 모르는 건 이제 아직 당장 오픈을 아직 안 했으니까 수익이 어떻게 떨어질지를 몰라서, 이게 만약에 저희가 예상한 정도로 수익이 들어온다면 저는 계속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만약에 안 된다면 이제 저도 여길 마지막으로 끝나겠죠.
아, 그래요? 그 정도 마음이세요? 아니면 제작자가 될 수도 있고 다시.
근데 제작자를 다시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도전적인 테마를 많이 만드는데 남의 매장에 제가 도전하는 테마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안 좋게 보는 시선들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도전을 한다면 제 매장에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막 진짜 어마어마하게 말도 안 되는 돈을 준다고 하면 좀 고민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럴 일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모를 수도 있죠. 뭐 너무 스토리가 좋다던가 기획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거 미쳤다 이러면서
차라리 그 정말로 기획만 팔 수 있다면 그거는 할지도 모를 것 같아요.
막 넷플릭스에서 오고 막 이럴지도 모르지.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나도 하고 싶다 넷플릭스. 나만 하고 싶니? 네. <laughs>
넷플릭스 저도 하고 싶어요. <laughs> 연락이 올 리가 없어서 그렇죠.
예, 아까 그 너무 제작하느라 고생하셨다는 얘기 듣고 저는 이제 블랙 점 화이트 만들 때 시절에 거기 가게에서 먹고 자고 했던 기억들이 나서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긴 한데 거의 한 세 시간 자나? 주말도 없이. 네. 아예 뭐 쉬는 날이 없죠.
그쵸? 저도 지금 맨날 하는 말이 하루만 쉬고 싶다.
하루하루가 인건비에. <laughs> 네, 맞아요.
하루만 쉬고 싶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요. 근데 이제
하루 쉬면은 오픈이 하루 늦어지니까
그쵸. 그냥 다이렉트로 그 딱 쉬는 만큼 일정이 밀리는 거를 알아서 그럴 수가 없죠.
생존을 위한 잠을 자는 거지.
그쵸. 약간 이제 잠을 잘까가 아니라 잠이 자, 잠이 들었네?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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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지금 안 자면 죽을 것 같으니까 약간이라도 잠들었다 일어났다. 이게 뭐한 짓인가라는 <laughs> 반복하면서. 근데 이미 시작은 했으니 멈출 수는 없어. 달려야 돼.
월세가 계속 나가기 때문에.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집주인 쫓아오고 있어가지고 항상 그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 저희도 그 이 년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드림포스트가 이 년이라고 했지만 그게 이제 기획하는데 일 년 걸렸고 이제 공사하는데 일 년 걸린 거거든요.
음.
들어가서 정말 정확하게 일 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하, 잠을 아무리 줄여도 이게 끝나질 않아가지고 너무 고생했어요.
실력이 뭐 저희가 높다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경험이 많아지면서 보이는 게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디테일해지고. 보통 실력이 올라가면 속도가 빨라져야 되는데 아는 만큼 보이는 게 더 많아져서 아, 이거 저것도 마감해야 돼, 저것도 치워야 돼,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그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유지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포기를 안 해서 그래요.
그 맞아요.
실력이 자꾸 올라가니까 포기를 안 해. 계속 이거 더 할래, 더 할래 이렇게 하고.
그쵸. 이게 타협을 하는 순간 퀄리티가 떨어져서.
근데 타협하면 그 다음이 안 나올 것 같아서 타협을 못 하는데, 딤개님 그러면 제작하시는 스타일이 그 뭐 계획서 같은 걸 쓰시나요?
아니요, 저는 무조건 머릿속에만 있어요.
아, 구성안이 없고.
아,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 놓는 건 엑셀로 딱 그 스텝이랑 이런 거는 있어요. 근데 그 디테일한 거는 머릿속에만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 예전에 일하실 때도 작업을 할 때 거의 구두로
그냥 거의 그냥 약간 엑셀로 뭐 챕터별로 이런 스토리로 진행되고 여기선 이 문제가 나올 거고 여기서 이 장치가 될 거다. 이것만 딱 정리 한번 쭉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이제 제 머릿속에 있는 걸로 진행을 해요.
그러면 스토리 위주일 수밖에 없겠네요.
네, 저는 무조건 스토리를 먼저 쭉 짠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문제랑 장치를
장치랑 아, 이, 이 이야기에 전달되고 싶은 장치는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진짜 작업할 때 힘들지 않으세요? 뭐 이렇게 작업자들이 못 알아듣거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잘 전달이 안 되거나.
뭐 미팅을 많이 하면은 알아듣는데, 근데 사실 뭐 어떠, 아까 이제 그거에 있어서 예시 사진이랑 이런 건 찾아서 이제 그 공사할 때 현장에 다 붙여놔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뭐 바닥은 이 바닥재 이런 거는 다 미팅 하는데 아마 그래도 사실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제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바닥재가 뭐 이렇게 거친 느낌으로 말해서 이렇게 한 건데 뭐 그 사람 입장에선 이건 너무 거치니까 좀 소프트하게 가자 이렇게 막 자기가 임의대로 생각해서 이미 발라버리면 그걸 다시 떼는데 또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제 계속 현장에 있어야 그런 오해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현장에 있는 편이에요.
결국은 뼈와 살을 갈아 넣을 수밖에 없다.
네, 네, 맞아요.
그쵸. 생명을 갈아 넣고 할 수밖에 없다.
그쵸, 진짜 생명을 갈아넣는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뭐가 남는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남는 거 아닌가요? 작품만 남겨놓고 죽으면 어떡해요?
정말 최근에 다 잃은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아, 웃음 이렇게 크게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합니다.
아유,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는 뭐 이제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연락하면서 지내요.
아, 예, 연락하면서 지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또 얼마든지 도와드리고.
아, 저도 뭐 연결시켜드리거나 도와드릴 수 있는 거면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장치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가 어떻게 작업했는지 전 모르니까 정확하진 않은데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뭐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저 얼마든지 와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도 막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니까 혹시 뭐 또 시간이 괜찮으시면 또
어, 네, 언제든지 뭐 뜻이 맞는다면 뭐 또 출연도 할 수도 있고, <laughs> 예, 컨텐츠 같이 진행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막 제작자 모아가지고 바퀴 달린 입처럼 이렇게
아, 맞아요. 바퀴 저도 되게 좋아해요. <laughs>
뭐 이렇게 테마 하나 잡고 이제 까고 이러면 드림포스트부터 까기 시작해서 이제. <laughs>
그렇다면 좀 익명으로 진행해야 돼, 가면 쓰고, 가면 쓰고 진행해야 되지 않나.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테스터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네, 뭐 인사 멘트가 있나요, 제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